오케이, 확인.
뭐야?
낯선 거야 다. 따개비에서.
나 못 봤어. 따개비 있었어?
어.
아, 나 따개비 안 단다. 하나 어딘지 몰라.
따개비 돌.
아, 한 새끼를 모르겠 이게. 또 올라가는데.
중턱에서 중턱에 중턱에. 기절.
나이스.
한 새끼 몰라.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.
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 똑같이? 오케이, 확인.
밑에 밑에 밑에.
다음으로 옮겼어.
수류탄.
수류탄.
이 새끼도 왜 중턱에 있냐 씨발. 와, 저게 보임? 상자? 백구십? 이 새끼 씨발. 와. 환자.